네 시 반인데.
너 그거 찍길래 산
어?
시간 찍으려고 했는데 딱 거기 찍고 있어.
어, 충격적이야.
뭐가 중요하죠?
응.
뭘 안녕?
안녕. 우와, 엄청 빠르다. 단독 횡단.
내가 이따가 계속 찍었어야지.
Airplanes recently, there has been continuous turbulence. For your safety, please keep your seatbelt fastened while seated and cooperate.
아, 추워. 오. 이것도 응. 완전 멀미날 것 같아.
전에 얘기했는데.
배고파요 한 번만.
아, 그럴까? 배고파요.
お腹がすいています。
길어. 아는 말이야?
선이 엄청 현란해.
너 빨리 안 와서 재밌는 거 놓쳤어.
뭔데?
아니, 인원수하고 번호표 뽑는 게 있거든. 놓쳐서 놓쳤어.
어, 저거 뭐야?
감자튀김,
콜라보했나 봐.
아니요, 아니요.
샐러드,
왜?
이거 이사오 아니면은
그다음 쟤 뭔데? 이름 쳐니까 영어로 나온다.
얼큰한 이사오,
이 사람 치킨이야?
치킨이야?
프레쉬 모짜 아, 얘
이사오.
그냥 이렇게 먹어. 잠깐만. 아니, 이것도 약간 기다려서 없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가서
음,
이게 반칙이야?
맛있다. 왜냐면 약간 음식에 좀 세력이 많거든.
응. 어, 맛있다. 응. 맞아. 전에 삿포로 갔을 때는 음식이 좀 잘 못 먹었던 것 같아.
한 시간 기다렸다가.
이것도 맛있다. 그 리조트에 있는 집에 갔던 다, 다 뭔가 맛이 그때 이상하다 하더라고.
저거 광고 올라가서 더 예뻐.
아이스크림이랑 치즈 감자빵. 근데 기본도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기본을 하나 사고
기본 하나에 광고 안 해.
광고 있는 걸로 하나 사. 여기 되게 깔끔하다.
이렇게 멀지 않아.
어, 진짜. 외관이 엄청.
어.
고구마가 제 팔뚝만 해.
어.
예뻐.
디저트용. 그래서 오- 오겠지만 언젠가. 그러잖아.
우와, 신기하다.
계산을 따로.
이게 뭐야?
어.
우와.
나도 따라 먹어야지.
왜 동전도 넣, 동전도 넣고 돈도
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す. 테트리스 성공.
가자.
One, you can book it through the tablet in your room, or you can call
응.
음, 예,
us to book it for you. You have one free session for your whole stay.
어.
And then if you want another session, it's two thousand yen per session.
예.
예.
Okay.
얼마나 벗어달라더니
와.
안쪽에. 콩바와. 오,
와우.
왔어요.
가 뭐지? 이런 게 많아. 화원 많고 좀 다 같. 이거 맞아?
뭐예요, 이게?
그럼 규카츠 먹으러 가자. 비싸.
하나, 둘, 셋. 여기 나와서 이렇게.
아, 이타다키마스.
하, 같이. 손 합장하고.
아,
아, 너 진상 너
나
유튜버 진짜.
때문에. 아, 진짜.
때문이, 너 때문 아니잖아.
조용히 안 먹어, 이거?
응, 나도 먹을래. 아마 하나
뺀다.
하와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여러 개여서 그냥 왔나 봐.
아유.
하고 여기 밑에 봐. 돌려주다. 간다.
뭐, 뭘, 뭘 돌려?
저걸 찍어야지.
뭐 시키게?
음.
이걸로 하네?
응.
너무 엣지 있다. <laughs> 이걸로 하다가 마지막은 새끼손가락으로. 터치.
여기 엄마랑 아빠랑 와서 여기서 운하 타고 사진 찍는 거야.
저기 저 간판, 주황색 간판이다.
먹어볼게요. 네, 이걸로 도전. 이거 밀크티 맞겠지? 타피오카 펄 해서 밀크티?
어? 펄도 들어있어?
현금을 기계가 저렇게 잘 써먹는 게 대박이던데? 기계가 알아서 현금 다 세주고 거스름돈 주고 막 저게 진짜 편해 보이더라.
어, 이거 담을까 했는데.
세상에.
그냥 이 중에 내 짐 빼볼게. 이거 끝이야.
야, 진짜 까불지 마.
아, 아니다. 이것도 내 거다.
이것도 네 거야. 이것도 네 거야.
이렇게 빼면 내 거야. 이렇게 빼면 다.
남은 거 뭐, 이게 어떻게 다 내 거야. 너 이미 네 거 저기 빼놓고.
이렇게 너 거야. 이거 버블티 먹어보실 사람.
버블티, 마블, 버블티, 버블티.
티라미수.
티라미수 케이크. 나 이거 해보자. 티라미수 케이크. 키린 건방진. 뭐? 키린이 건방진.
약간 막 뭐는 얼그레이고 뭐는 뭐 이런 거지?
응, 약간 뭔가 다른 것 같아. 찾아보겠어.
참,
얘는 설탕은 들었어 일단. 그리고 얘가 무설탕이고, 얘가 다즐링 찻잎 십 퍼센트 블렌드 한 거고,
당장 환불해.
무설탕이라서?
얘가 무설탕이고.
두 개.
먹어봐. 버블이 잘 씹히는 게 중요해. 버블 쫀득해? 맛있다. 진짜? 줘봐. 별로야? 뭐가 별로야? 버블이?
응. 내 스타일이 아니야.
엄마한테 카톡으로 추석 인사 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그거다.
곤약.
그 흰, 흰색 벌 있지?
곤약 벌.
응.
소녀가 티라미수 좀 꺼내주세요.
어, 이거 먹어봐.
이거 무설탕이다.
에? 이거 왜 먹어?
내가 기분 먼저.
저거
하나, 둘, 셋, 넷. 아, 비 많이 와. 길을 몰라. 길을 알려줘. 어디?
아빠 와.
응. 어디 가자고?
여기가 어디죠?
오타루. 왜?
여기가 어디?
음, 아, 맛있다고 하던데.
연어가 점 오인가 육인가.
그거 나 한 번 보여줘. 리뷰 보게. 응,
햄버거 연습 두 개를 하고 그냥
응, 응, 응. 그래.
응. 지금 뭐 먹고 있었어?
한글이 이렇게 나왔어.
응. 어, 기타야? 조심해.
둘, 셋, 넷.
헤이.
여기 스벅도 까 공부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 한국이랑 똑같았어.
음, 아닌데.
코, 콜라. 어, 왜 세트가,
세트를 하나 더 주시는 거 아닌가?
어,
이거는 어, 주문 실패다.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 い.
아니야, 아까.
오케이.
아,
응.
아, 아.
아, 해, 해.
<laughs>
어, 뭐라 그러지?
아, 아.
お願いします.
오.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어, thank you.
우리 삼 개국어로 소통했다고.
어, 왜냐면 엉
근데 저 도착. 오도리공원까지 봤습니다.